왜 다이어트가 안 될까요? 운동을 열심히 해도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 고객님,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운동 정말 열심히 했는데 빼고 싶은 부위는 그대로예요. 운동 끝났더니 바로 요요가 왔어요. 전체적으로 살이 빠졌다는데 얼굴만 푹 꺼졌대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일상의 바른 자세입니다. 체간 균형, 즉 몸의 중심이 바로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몸이 바로 서야 다이어트도 제대로 된다. 바른 다이어트는 바른 자세에서부터 시작된다. 우리 몸의 골반이 앞으로 쏠리면 배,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근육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물렁거리거나 단단하게 뭉친 상태가 됩니다. 아무리 운동해도 모양은 바뀌지 않고 지방도 안 빠집니다. 반대로 골반이 뒤로 눕는 체형은 팔뚝, 허벅지, 종아리 지방이 유난히 잘 안 빠지죠. 이처럼 체간 균형이 무너져서 바른 자세가 되지 않으면 운동을 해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른 자세가 되어 체간이 정렬되고 코어 근육이 제 역할을 하면 온몸의 근육이 자연스럽게 고르게 사용됩니다. 근육을 제대로 쓰면 몸이 바뀝니다. 우리 몸에는 약 639개에서 650개의 근육이 있고 체중의 40%에서 50%는 근육입니다. 그런데도 평소에 사용하는 근육만 사용하고 있다면? 예를 들어 복직근 하나로만 복부 운동하는 경우 정작 몸 전체 에너지 소비엔 거의 기여하지 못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게 한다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지고 24시간 다이어트가 시작됩니다. 기초대사량이란 숨쉬고 체온을 유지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데 드는 가만히 있어도 쓰는 에너지입니다. 하루 총 에너지 소모량의 60%에서 75%를 차지하죠. 그중 약 40%는 근육에서만 소비됩니다. 그런데 지방은요? 지방 1kg은 하루 고작 4에서 5칼로리만 씁니다. 반면 근육은 1kg당 하루 13에서 25칼로리나 소모합니다. 그러니까 운동할 때뿐 아니라 평소에도 많은 근육을 쓰는 것이 기초대사를 높이고 요요 없는 체질을 만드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1시간 운동 대 24시간 움직이는 몸. 일주일에 7시간 운동해도 우리는 여전히 168시간 중 161시간은 일상생활을 합니다. 그 161시간 동안 숨을 쉴 때, 서 있을 때, 걷거나 앉을 때 바른 자세를 통한 움직임을 통해 더 많은 근육이 사용된다면 그 자체로 몸이 스스로 지방을 태우는 시스템으로 바뀌는 거예요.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운동 없이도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소비하는 몸이 되는 겁니다. 결론. 드라마틱하고 건강한 바디라인 변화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코어 근육이 깨어나고 무너진 체간이 바로 잡히면 몸 전체 근육이 고르게 움직이고 운동하지 않을 때에도 24시간 일상활동을 통하여 열량을 태우는 체질로 바뀝니다. 그리고 마침내 빠지고 싶은 부위가 빠지고 다이어트 후에도 유지되는 몸, 활력 넘치고 가벼운 일상이 시작됩니다. 위의 내용은 바른자세습관연구소와 국제바른자세습관지도사협회에서 제공합니다.